육삼 아웃되지만은 아유, 스윙 삼진을 당합니다. 아, 어제는 그 십오 안타를 치면서 십 득점, 네, 좋은 타격을 했었는데 오늘은 영 타격에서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. 아, 예, 체크 스윙 하네요. 두 스트라이크를 허용하네요. 네, 낮은 코스 볼.
한일 감독님 오늘 왜 이렇게 무섭게 나오시지?
점수 봐봐.
응?
어.
안타 계속 맞았어.
몇 점인가? 몇 대, 몇 대, 몇 대 몇인가?
원아웃에 육 대 이로 일 삼로 육 대 삼 됐네. 아, 다 유현진 점수네 이제.
그렇지.
육 대 삼 원아웃에 이 삼.
일사에 일, 이로? 아우, 낮은 코스에 잘 참았어요. 변화구였는데, 떨어지는 변화구였는데, 잘 참았어요.
열 명 남은 거 맞지 우리?
열 명.
<laughs> 높은 볼. 네, 투 스트라이크, 쓰리볼까지 투 스트라이크를 먼저 먹었는데 에, 잘, 잘 봐서 이제 쓰리볼까지 갔습니다. 투 스트라이크, 쓰리볼. 어우, 인코, 아, 인코스 들어왔네요. 기막힌 코스로 들어왔어요. 아, 삼진입니다. 아, 저학년 게임 하고, 그리고 다시 고학년 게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. 아, 인코스 좋은 코스. 아, 투수가 왼손 투수고, 뭐, 제구가 좀 되고 있어요. 스피드는 뭐 이렇게 빠르진 않은데, 제구력이 좋아서 지금 좋은 투구를 보여주고 있네요. 아, 아, 나갔나요? 안 나간 것 같은데, 심판님께서 출루한 거로 좀 봤습니다. 네, 다시 투 스트라이크까지 몰리네요.
에이, 비싸게 좀 휴지가 있는 줄 알았어.
네, 낮은 코스. 투 스트라이크를 먼저 잡고 유인구 한두 개 던지고 그리고 인코스로 찔러오는 그런 투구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나 상철이가 나한테 여기 서 있는 언니 잘 말이에요?
병살했다.
나 몰라.
다행히.
근데
방금 잡았어?
얘 점수 다 주고 병살 잡았다.
물어봐. <laughs> 그랬더니 지가 거 지금
어.
아이고, 씨.
꽤 퀄리티 했으니까 뭐.
아, 몇 회인지 좀 알려줘봐, 아버님. 상철이 좀 몇 회인지 알려줘. 아버님 몇 회예요, 여기?
어?
퇴장당했어. 한 명.
사 회 지금.
말했어. 말해줘.
높은 볼, 그렇죠. 네, 또 이번에도 풀카운트 투 쓰리까지 갔습니다. 요번에 인코스 공이 들어올 수 있어요. 잘 봐야 됩니다.
어머, 여기 엉덩이 왜 이렇게 따스워, 이거? 햇빛에 쬐네.
그렇죠. 인코스 던졌는데 높은 쪽으로 형성돼서 네, 볼넷으로 출루합니다. 권영주 선수 오늘 데드볼 하나, 볼넷 하나로 두 번 다 출루를 합니다. 네, 칠 번 타자 김태훈 선수 현재 팀의 유일한 안타를 우중간을 깨끗하게 가르는 단타 치고 나갔었죠. 에, 타구가 쭉 외야로 쭉쭉 뻗어나가는 타구를 치고 있으니까 좀 타격감이 조금씩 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도루할 타이밍을 하나 줘야죠. 그렇죠. 도루 초구에 시도했습니다. 네, 슬라이딩 세이프. 네, 도루 성공합니다. 네, 투아웃이지만은 타점 찬스가 왔으니까 김태훈 선수 아까와 같은 타구 요번에 하나 좀 깔끔하게 좀 쳐줬으면 하네요. 아, 낮은 코스 역시 투볼.
아, 여기는 지금 백넘버 십일 번을 달고 있는 선수가 두 번이네요. 예, 예, 투수가 있고 유격수 선수도 예, 스트라이크. 아, 변화구 좋습니다. 떨어지는 각이 상당히 좀 크네요. 유격수와 투수가 지금 십일 번을 달고 있습니다. 네, 낮은 코스볼, 원 스트라이크 쓰리 볼. 아무래도 아까 친 타구를 생각을 하겠죠. 아무래도 신중하게 뭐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. 타격! 아, 빠졌어, 빠졌어요, 빠졌어요. 네, 삼 루 빠져서. 네, 홈까지 들어가고, 아, 이 루 갑니다. 이 루, 이 루, 이 루. 이야, 이 루타. 네, 삼, 이거는 안타로 기록이 되죠. 네, 삼 루수 옆을 빠지는 이 루타로 드디어 타점을 올립니다. 네, 앞서 나가는 점수가 나오네요. 음, 이 루타 인정. 음, 맘, 맘 좋다. 아, 기록은 맘 좋아하죠. 아. 뭐 사줄 거예요? 밥 한 끼? 오케이. 네, 투수 어, 슬라이딩 잡았는데 안타, 안타 기록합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다시 주자 일 사에, 아니 이 사에 일, 삼 루인 가운데 구 번 타자 임지훈 선수 나왔습니다. 타격! 빠! 아유, 삼 루 정면으로 가네요. 송구에서 아웃됩니다. 삼 루 땅볼로 아웃됩니다. 그러나 추가 도망가는 점수 한 점이 나왔습니다.